정부가 배당 확대를 위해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추진하고 있지만 주요 대기업 투자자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미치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국회에서 발의된 소득세법 개정안은 배당 성향이 35%를 넘는 상장사에게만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허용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삼성전자처럼 대표적인 대형 상장사조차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최근 배당 성향은 약 29% 수준으로 현행 기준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10년간 국내 상장사의 평균 배당 성향은 26%에 불과하며 현대차와 같은 대기업도 유사한 상황입니다. 이 기준이 지나치게 높게 설정되면 금융업 등 일부 업종에만 세제 혜택 대상이 되고 대부분 제조업 기업과 장기 투자자들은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삼성전자 같은 제조업 기업은 대규모 설비 투자와 기술 혁신에 많은 재원을 투입해야 되는 구조적인 특성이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배당 성향 기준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기업에 대한 경쟁력 강화와 주주 환원 정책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자사주 매입과 소각 의무화 법안까지 겹치면서 기업의 배당 외 유연한 주주 환원 정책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배당 성향 이외에도 다양한 환원 정책과 예를 들어서 총 주주 환원율 등도 함께 고려하는 탄력적인 제도 설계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배당 성향 기준을 25% 수준으로 낮춰 더 많은 기업과 투자자들이 세제 혜택을 체감할 수 있도록 개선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삼성전자와 같은 주주 그리고 상장사의 주주들이 진정한 정책 변화를 더욱더 경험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